그렇지. 나이스. 갑오징어. 쑥 당기는 갑오징어. 저번 영상에서는 카본줄로 제가 채비를 제로 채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원조 에스테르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테르 라인 가지고요, 저번 영상에서 나오는 제로 가지채비, 갑오징어 채비를 제로 투 채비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이 직진성도 강하고 평행성도 좋고요. 아주 힘이 강력합니다. 채비를 만들었을 때 가지줄에서 나오는 그 힘과 이 평행을 유지할 수 있고 물을 잘 가르고 아무튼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인을 일 미터를 뽑아줍니다. 일 미터를 뽑아 주시고요. 커팅을 해주시고요. 두 줄을 맞대서 이렇게 교차해서 잡습니다. 두 줄을. 자, 제가 십오에 이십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요 잘린 라인 쪽 있잖아요. 요 잘린 라인 쪽을 십오 정도 잡은 다음에 교차를 해서요. 한 바퀴, 두 바퀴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잡아 당겨 주십시오. 강력한 매듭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나왔죠. 저번 영상이랑 동일합니다. 에스테르 라인은 강력하고 잘 뻗어나가고 액션에도 잘 반응하고, 자, 가운데 똑같이 잘라 주시고요. 위 위에 줄이 원줄이 되는 겁니다. 자, 윗줄이 원줄, 밑에 두 줄은 두 줄 중에 한 줄이 바닥 뽕돌줄이 되는 거예요. 바닥 뽕돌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 한 줄을 제거해 주세요. 똑같이. 자, 이렇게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를 좀 남겨 주시고요. 여유줄 조금 남겨 주시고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그러면 세 가닥이 나옵니다. 세 가닥 중에 요 한 가닥이 원줄로 가기 위해서, 자, 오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번 영상에 쇼크 리더를 하셨는데 요번에 그냥 간단하게 맨도래를 이용해서 원줄로 연결하십시오, 여러분들. 맨도래에다가 넣고 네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 엄청 강하거든요. 잘 당겨주셔야 돼요. 라인이 단단해서, 에스테르 라인은 좀 강력하기 때문에 단단해서 매듭이 잘 안 될 거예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핀도레, 핀도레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밑에 뽕돌 롤링 도래를 달아줍니다. 네 바퀴. 라인 커팅, 짜투리. 자, 벌써 가지줄하고 이 원줄하고 뽕돌 라인 쪽은 다 됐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에기는 에깅 스냅 전용으로 사용하셔야지 훨씬 더 액션이 잘 나오고 간결하면서도 빠르고 에깅 스냅으로 하셔야지 액션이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핀도래를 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액션을 주고서 스테이 하는 경우에 핀도래는 물살을 따라 회전을 하거든요. 갑오징어가 물 타이밍을 주는 게 아니에요. 더 혼란을 <laughs> 주고 갑오징어는 도망갑니다. 항상 액션 주고 스테이. 에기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 핀도래를 사용하였을 경우에는 핀도래는 말 그대로 돌아요. 물결에 따라 이렇게 너무 요란하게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액션을 주고 스테이 하기 위해서 이런 에깅 스냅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깅 스냅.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갑오징어는 액션을 좀 주셔야 돼요. 자, 에깅 스냅 달았죠? 자, 이러면 끝난 겁니다. 이게 간결하면서도 선상 배에서 가장 빠르고 간결하고 강력하고 갑오징어 백갑 찍어도 절대 안 터지는 에스테르 라인 제로 투 채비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에기 스냅에 에기를 달면은, 자, 이 노는 구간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예? 이 홈이 있잖아요. 에기가 에깅 스냅 안에 이 홈이 있어요. 이 안에 안착이 되기 때문에 회전도 안 할 뿐더러 안정성을 줍니다. 에기가. 그래서 에깅 스냅을 사용하는 겁니다. 팁런 우리 에기도 마찬가지예요. 다 에깅 스냅으로 쓰셔야지, 액션 주는 스타일의 채비를 만들 경우에는 이 에깅 스냅을 항상 끼셔야지 롤링도 안 타고 안정성 있고 액션을 주면서 스테이 했을 때 가만히 있는 액션, 스테이, 액션 주고 털어도 스테이, 그럼 물결 따라 가만히 가거든요. 얘가 중심을 잡고 이렇게 가만히 갑니다. 근데 여기에 핀도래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얘가 회전을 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회전을 한다고 잘못하면 그 액션이 좀 깨지는 스타일이니까 그런 거는 좀 추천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장부장 채비가 손쉽게 에스테르 라인으로 해서 제로 투 채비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원줄 매듭 어퍼 원형으로 나오죠. 이게 텐션이 잡히고요. 자, 이런 스타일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물이 안 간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스냅 쪽을 제거를 해주세요. 스냅 제거해 주시고, 자, 여기 내가 물이 안 간다 그럴 경우에는 이십 단차로 해가지고 커팅을 해주시고, 간결하게 짧게 하고 싶다 바로바로 잘라가지고 매듭만 져주시면 끝난 겁니다. 이거 뭐 더 쉬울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예? 하나, 둘, 셋, 넷, 네 바퀴 여기 원형에다 집어넣어 주시고 당겨 주십니다. 예, 강하게. 에스테르 라인 강하기 때문에 잘 당겨줘야 돼요. 손이 조금 아프실 거예요. 요거 감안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잘 되실 겁니다. 예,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 자, 이런 스타일로 나오죠.
자, 방금 하신 채비를 맨도래를 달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시간 나실 때 한 열 개씩이나 다섯 개씩 만드셔가지고요. 가방에 이제 지퍼백이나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갖고 다니시면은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 선상 배에 탔을 때 낚시, 낚시를 하실 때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채비를 하셔도 간편하니까, 요 에스테르 라인으로 사용하시다 보면은 절대 카본줄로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에스테르 라인으로 사용해서 제로투 채비로 사용하잖아요. 정말로 카본줄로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분명히 엄청 강하고 깔끔하고 강력하고 액션 잘 나오고 간결하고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에스테르 라인 추천드립니다. 에스테르 라인 제로투 가지채비.